아니 카톡 찍을 거지? 아니 여기 담아.
어, 비비니까 더 이렇게 됐어.
그 수영장에 내가 해줄게. 응?
어, 야 감성 있는데? <laughs> 엄마 나 단발 같지? 엄마 나 어머. 어때? 엄마 나 어때? 엄마 나 예뻐?
아니, 하나도 안 이뻐.
지금은 밥을 먹고 누워서 좀 자보겠습니다.
다 외웠어 여기 지금. 진짜.
아니 여기 말고 이 진짜 말고. 진짜 진짜.
진짜. 미치겠다 미쳤어.
아 너무 좋아 진짜. 나 진짜 미쳤.
어.
아. 어리둥절. 이모만 기다려. 이모가 이모가 왜 도망가냐고. 지금 기다리는 분이 다 안에 밖에 있어.
오, 내 스타일까지는 아니야.
스트레스.
박지훈 닮았다는 춘.
이거 언니 한 곳에 이렇게 뿌려야지. 나선우 나선.
야, 어째 카메라 공포증 생김 얘.
어.
그 만약에 그때 되면 가- 학원 가고 그다음에 애들 만나고.
그러니까 상황 봐서 되면.
그래?
뭘 끝이야? 한 일 분 했냐?
어?
일 분도 안 했어. 한 이 초? 오 초? 안녕히 주무세요, 할머니.
뭐 하는 거야?
발로 끄겠대. 야, 키겠대.
그만해라. 뭔 짓이냐 이 밤에.
아, 뭐 하는 거야?
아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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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
꺼. 카메라 의식하지 마.
뭐, 아, 아, 하지 마.
<laughs> 부끄러워, 강준은? 부끄럽냐고. 강준은 부끄럽냐고.
응. 아이, 미쳤다.
아, 저 진짜 재밌는 것 같아. <laughs> 재민아.
재미 노래 중.
씨, 잘생겼다 소감이 어떠신가요?
왜?
부끄러우신가요? 부끄러우신가요? 대답 좀 해주세요, 대답. 부끄러우신가요?
여기 나 이거
말해보라고 언짢긴 한데 계속 말해봐.
그러니까 입력을 할 때 누나라고 하면 약간 약간 보기가 불편하거든.
웃기고 자빠졌네. 빨리 바꾸라고.
나 켜져 있지 않아?
강준우 얼랑동당 그렇게 넘어갈 수 바꿔 빨리.
삼촌한테 그 보내면 어떡해.